내가 중학생 때 누나 좋아했던 거 알아? 이러더라고요. 첫사랑의 환상은 다 깨지기 마련이야.
일단 <laughs> 너무 예뻤고 예쁜 게 제일 좋았고.
안녕하세요. 이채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유신입니다.
지금 연기하면서 영화 촬영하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.
현재 대구에서 공군 조종사로 일하고 있습니다.
처음 봤을 때 혹시 몇 년도인지, 그리고 그 장면이 기억이 나는지.
처음 봤던 건 14살 때 처음 봤고
첫인상 기억이 전혀 안 나고, 왜냐면 저에게 one of them이었기 때문에. <laughs>
막 첫눈에 반했다 막 빛이 팍 막 나고 이런 느낌은 아니었고 그냥 좀 호감을 좀 가졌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막 누나 누나 이런 스타일이 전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유신아 왔어 안녕 그러면 안녕 이러니까 <laughs> 친해질 수가 없지.
좋아하는 마음도 있는데다가 또 여자랑 이렇게 대화를 하고 하는 게 좀 어려워서
유신이 어머니가 <laughs> 교회 오셔서 속마음을 말해버리셨다고.
네. 네, 진짜 교회에서 저만 보면 달려오셔서 어머 채연아 이러면서 오셔가지고 유신이가 채연이 누나 진짜 좋아한대 이러면서 아, 네 이러고 또 만나면 유신아 안녕 그러면은 안녕 이러니까 뭐지?
그 당시 채연이 누나의 뭐가 좋았어요?
일단 <laughs> 너무 예뻤고 예쁜 게 제일 좋았어요.
저는 그 귀엽고 애기 같은 모습이 항상 남아있으니까 유신이를 봐도 그냥 애기 같고 남자로는 안 보였죠.
각자 연애도 하는 시간도 있으셨고 각자의 또 열심히 직업을 가지시려고 노력했던 시간이 3, 4년 됐고,
그때부터 조금 조금 연락을 하다가 제가 나 한국 간 날 정해졌어 그랬더니 그럼 밥 한번 먹자 그렇게 연락이 왔어요.
어떤 마음으로 다시 한번 보자고 한 거예요?
그때 연락을 했을 때가 이제 어느 정도 비행 훈련이 정리가 되고 이제 제가 대구에 좀 안정적으로 정착을 할 때여가지고 아직 그 옛날에 좋아하던 그 마음이 있으니까 제가 예전에 용기가 없어서 그렇게 고백을 못했었는데 좀 이제 앞으로 영영 기회가 없을 것 같고 후회가 될 것 같다. 첫 그 만남을 <laughs> 막 준비하면서 되게 기대하면서 설레면서 그냥 너무 설레고 좋았죠.
유신이가 앉자 말자? 근데 누나 우리 둘이서만 밥 먹는 거 처음인 거 알아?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얘 뭐지? 뭔가 칼을 갈았나? <laughs> 그때부터 조금 남자로 본 것 같아요. 대기 명단에 올라온 거죠. <laughs> 가능성이 있는.
리스트가 많으셨네. <laughs>
먼저 연락이 와서 밥 먹자고.
제가 운전해서 대구로 가게 됐어요.
그러니까 그때 제 마음은 내 마음을 알려줘야겠다. 왜냐면 모르고 있으니까.
그러니까 이제 밥 잘 먹고 카페 갔다가 부대 내가 데려다 주는데
진짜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한 100번은 진짜 고민을 하고,
이제 중학생 때 기억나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더니
이제 부대 문이 이제 보이기 시작하는 그때 제가,
내가 중학생 때 누나 좋아했던 거 알아? 이러더라고요.
근데 그때도 뭔가 좋아하는 마음이 워낙 크다 보니까
알고 있었지만 아 진짜? 와 몰랐다. 너 진짜 감쪽 같아. <laughs> 그러면서 제가 아니, 근데 첫사랑의 환상은 다 깨지기 마련이야 이렇게 얘기했더니 난 아직 안 깨졌는데? 이러더라고요. 거기서 제가 다 <laughs> 진짜 갑분싸.
갑분싸.
그래서 이러고 그냥
너무 당황을 하는 것 같아서 이건 망했다.
생각이 정말 많았어요. 정말 많았고 연락을 하기까지 많았는데 결국은 조금의 호감이 없었으면 전 절대 연락 안 했을 거예요. 작은 호감의 씨앗이 있었던 거죠.
이제 같이 한 달 정도 이제 좀 썸을 타면서 뭔가 채연이의 속도가 있고 채연이의 그런 저에 대한 마음의 그 온도가 있는데 그냥 조금 조금씩 제 진심을 그냥 좀 표현하려고 이렇게 노력을 했고,
그게 되게 여유 있어 보이고 되게 자신감 있어 보이고 자긴 자신감 있다는 거잖아요. <laughs> 그때는 인식하지 못했지만 지금 생각해보니까 되게 고마운 것 같아요.
그래서 어떻게 사귀게 됐어요? 고백을 했어요? 아니면 자연스럽게 사귀게 된 거예요?
이제 경주에서 그냥 데이트를 하고 저녁에 꽃이랑 뭐 선물이랑 편지랑 이런 거 써 트렁크에 숨겨놔 놓고 이제 거기 가가지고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,
50대 50이었으면은 모르겠지만 거의 70은 있었거든요, 제 마음이. 70의 마음에 이제 유신이가 그 정성 어린 그 고백이 저에게 이제 20이 되어준 거죠. 그래서 90으로 오케이 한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엄청 좋아했어요. <laughs> 제가 봤을 때 엄청 좋아했고
감동이었죠.
I live a lifetime every moment when I'm holding you close. Lay your head down on my shoulder, honey, I won't ever let go. Because you pulled me like a magnet, now I'm right where I belong. I'm gonna love you the same for the rest of my days.
연인으로서, 남자친구로서 또 지내니까 점점 점점 되게 좋아지더라고요.
엄청 행복해하는 모습을 봤을 때 저도 제일 행복했던 것 같고,
이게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면 기대가 커지고 그럼 또 실망이 따라오잖아요. 작은 오해들이 다툼이 되어서 정말 많이 싸우고
그냥 서로 모르다 보니까 그때 초반이니까 서로 대화도 많이 안 해본 시기고
그 시점이 저는 한 만난 지 이제 2달에서 3달 때쯤
다툰 이후에는 이제 서로 오히려 관계가 더 돈독해지고 서로에 대한 믿음도 있고
유신이가 이런 저를 이해해주고
그러다 보니까 그냥 잘 극복됐던 것 같아요.
이 사람의 애정과 사랑에 대한 믿음이 더 생기니까 그냥 이 사람은 그런 사람인 거야. 아, 그렇구나. 이렇게 되니까 그런 다툼은 많이 줄어들고.
유신 씨는 어때요? 어린 시절 짝사랑하던 상대와 결혼하는 것이잖아요?
채연이를 만나면서 제가 변화된 부분도 되게 많아요. 채연이는 좀 즉흥적이고 좀 자기가 하고 싶은 선택을 좀 자유롭게 이렇게 하고 제가 그 옆에 같이 항상 있다 보니까 저도 그런 새로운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고 되게 따뜻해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너무 좋아하는 <laughs>
채연 씨는요? 나는 왜 이 남자와 결혼을 결심했을까요?
원래 나는 어디에 있을까? 진짜 어릴 때의 나. 여기에 때묻지 않은 그 채연이는 어떤 모습으로 나에게 남아있을까? 그런 생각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유신이랑 있을 때 그때 나를 만나는 것 같아요. 버스를 탔는데 좋아하는 노래가 나왔다. 그럼 막 어깨를 들썩들썩 하는데 유신이는 안 그럴 것 같이 생겨서는 그걸 보고 한번 웃고 자기가 더 크게 춤을 춰요. <laughs> 누가 보면 나한테 아, 야, 왜 그래 이럴 수 있는 일을 유신이가 함께 해주니까 저는 좀 더 나다워질 수 있는 거예요. 유신이 앞에서. 그런 사람이 내 옆에 있다는 게 정말 감사한 일인 거죠. 그럼 결혼하자. 이렇게 된 것 같아요.
Maybe we'll end up out in LA.
소감이라 할까요? 어떠셨어요?
저는 채연이 얘기 들으면서 제가 몰랐던 얘기들도 조금 있고 또 궁금한 부분들이나 그런 것들은 조금 더 알아봐야 되겠다 생각도 들고.
지금 들은 것도 사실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이었지만 느낌이 조금 묘하다고 해야 되나?
그래서 우린 결혼한다.
<laughs>
<laughs>